마흔일곱 무오생 말띠들은 대운입니다. 기운입니다. 천운에 천운을 더하는 올해 해운년이에요. 그게 뭐냐? 올해 대운이 들어와 있는 데다가 마흔일곱 중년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게 뭐냐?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우리 말띠 분들 어떨까요?
네. 네. 말띠요. 자, 그럼 말띠를 보면요. 일흔한 살 갑오생 말띠부터 봐줄게요.
음,
좋아요. 말띠 갑오생들 좋고, 이분들이 굉장히 성격이 에프엠이세요.
음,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국이라 그러죠.
음,
변함이 없어. 내가 좋으면 다 좋은 거고, 고마움에 베풀 줄도 아는 사람이고 고마움을 느낄 줄도 아는 사람들이세요.
음,
쉽게 말해서 그 변덕이 있는 분들은 아니세요. 너무 단호하시고 단아하셔갖고 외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그런 분들이신데, 일흔한 살 갑오생 말띠들은 좋아요. 좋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시은아 병오생 말띠들은 만약에 여성분이라고 하면요, 남성 여사주로 살아가신 분이 많을 거예요.
음,
태어난 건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살아가는 사주가 남성 여사주, 남자처럼 가정을 거느리고 이끌고 다 모든 걸 진두지휘하고 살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런데 해운년이 나쁜 건 아니에요. 기로는 맞지만서도 아홉 수가 있습니다. 아홉 수가, 이분들은 아홉 수를 맞을 거예요. 조금 맞을 수 있어요.
음,
몸이 아프다거나 뭐 병원에 가도 이렇게 병명이 나타나지 않고, 그렇다고 신병은 아니에요. 분명히 얘기하지만 몸이 그만큼 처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만큼 아홉 수를 탈 수 있다. 그 시은아 올해 병오생 말띠들은 아홉 수는 좀 제쳐냈었으면 좋겠어요. 아홉 수 제치는 거 선생님들마다 뭐 다 각양 풀어주시는 방법이 다 틀리긴 하시지만서도 그래도 시은아홉 되신 분들은 건강에서 조금 치우칠 수 있으니까 그걸 조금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한번 이렇게 좀 풀어내셔야 될 거예요. 마흔일곱 무오생 말띠들은 대운입니다.
어,
기운입니다. 천운에 천운을 더하는 올해 해운년이에요. 그게 뭐냐? 올해 대운이 들어와 있는 데다가 마흔일곱 중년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게 뭐냐?
음,
중년 성주운이란 거 십 년에 한 번씩 스물일곱 초년 성주, 서른일곱 이년 성주, 마흔일곱 중년 성주운이 들어옵니다.
음,
하늘에서 운을 주려고 내려와 있는데, 자, 마흔일곱 살이 무오생 말띠는 올해 기운도 무지무지 좋은 데다가 운조차 들어와 있는데 이거를 맞이해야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음,
돌아타서 다 주는 거 아니에요. 나한테 손님으로 운을 내 손님으로 맞아 내 거로 해야 그 운이 다 들어오는 거지. 운은 누구나 마흔일곱한테 다 와 있어요. 그러나 받는 사람이 있고 안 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받는 사람이면 진짜 천운에 천을 더한다. 더 이상 말할 거 없어.
음,
마흔일곱 살짜리는 무지무지하게 좋다.
그 다음 서른다섯 살 경오생 말띠도 올해는 좋아요. 마흔일곱만큼은 좋은 운은 아니지만 나쁜 운은 아니에요. 그래도 기운이다. 좋다. 공부하시는 분인가 공무원 만약에 계신 분이라고 하면요. 자, 지금부터 금전운에 운이 들어있는 운기가 맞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내년 되면은 갔다 가면 내년에 승진운도 들어올 수 있어요. 올해는 운이 좋아요.
음.
올해 하반기에서 잘 축적해놨다가 특히 화이트 칼라존에 계시는 분들 말입니다. 공무원에 계신 분들 잘 수행하셨다가 내년에 일월달, 이월달 이제 승진 계기가 공무원도 그때 나거든요. 지금 잘 관리, 근데 사람한테 절대 인간한테 투각 나시면 안 돼요. 서른다섯 살 분명히 경오생 말띠들은 사람한테 투각만 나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화이트 칼라존에 계시는 분들, 공무원들, 국가의 녹을 먹는 분들은 내년 해후년에 승진 많이 될 겁니다.
음.
어, 좋아요.
오.
좋아요. 그러나 제일 좋은 건 마흔일곱 살이에요. 마흔일곱 살 무오생 말띠는 짱입니다. 올해 대박이에요. 운만 받으면, 받으면, 대신 받으면이에요.
음.
성주는 받으시면 네, 좋다는 겁니다.
성준은 여성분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 그럼요. 성, 운이라는 거는 남녀가 없어요.
음. 음.
노소가 없고, 남녀, 그 우리가 십 년에 찾아오는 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마흔일곱, 쉰일곱은 꼭 제가 성주운은 받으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만큼 우리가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받아만 놓으면 좋다. 분명히 돈이 헛된 돈은 절대 아니다. 조상님도 절대 공짜밥 안 드시니까요. 받으실 수 있으면 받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